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요 박스를 같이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흥분을 감출 수가 없네요. 자, 도대체 뭐가 나올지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오늘 바로 예, 녹음실에 도착한 겁니다. 영국에서 배송은 십일월 칠일 날 시작했는데 한국에 시-, 십일월 십일일 날 도착했어요. 사 일 걸린 거죠. 어, 이렇게 빠를 수가 있나? 네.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심스럽게. 어떤 제품일까? 제가 한동안 유튜브 컨텐츠를 많이 못 올렸죠? 네, 죄송합니다. 전부 다 이렇게 좀 기자재를 좀 저도 사고 싶었는데 자금이 있어야 사잖아요. 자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을 열심히 해야 되겠죠. 네, 그동안 일을 열심히 해서 돈을 좀 조금 벌었어요. 그래서, 어, 일단 굉장히 좋은 걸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첫 번째가 이겁니다. Studio Care Professional Audio Unit two, the fifty-six Evans Road, Venture Point Business Park, 리버풀. 자, 리버풀에서 왔습니다. 자, 리버풀. 리버풀에 뭐가 있죠? 자, 와우. 헐. 영국 스타일인데요. 헐. 영국 스타일 맞죠? 예. 자, 과연 어떤 걸까? 자, 여러분, 요 순간을 한번 같이 한번 저랑 같이 이 순간을, 예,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짜자잔, 지금 이 순간. 네.
Wow. 가벼워. 한, 네. 요 장비의 정체는 바로 Neve 삼삼육공구 N입니다. Neve 삼삼육공구 N. 자, 하나 테스트 해볼 게 뭐냐면 일단 전원 들어오는지만 일단 먼저 테스트를 해볼게요. 음, 백십 볼트부터 이백삼십 볼트까지 free voltage입니다. 자, 이백이십 전원 케이블, 우리 그 영국 스타일의 전원 케이블은 어, 한국에서 쓸 수가 없으니까 어, 한국 스타일의 전원 케이블 한번 갖고 와 볼게요. 자, 전원이 잘 들어오는지 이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죠? 네. 자, 오, 대박. Oh my God. 느낌 좋은데? 네. Neve 삼삼육공구 N Descrete Precision Studio Limiter and Compressor. Wow. 우! Wow. Internal control, stereo, input, bypass, in. 아, 좋다. Wow. 느낌이 이렇게 쎄하다니. <laughs> 네. 자, 오늘 영상은 preview입니다. 오늘 영상은 preview고요. 여러분들, 어, 제가 열심히 사용을 하고 나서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봉기하고 preview였습니다. 자, 뒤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볼까요? 예, tandem이 됩니다. Tandem, tandem control, 예, tandem control voltage, external control signal. 그 다음에 네, 입력 두 개, 출력 두 개 이렇게 돼 있고요. Free voltage고요. 네, Serial number, 어, 비밀. 오, serial number 각인으로 손으로 긁어서 썼는데 이게 뭘까? 에이엠에스 Neve. 왜 이렇게 그리고 가벼워졌을까요? 되게. 어, 혹시 Neve 삼삼육공구 C라든지 J라든지 제이디 갖고 계신 분들, 어, 지금 Neve 삼삼육공구 무게가 좀 나가는지 한 번만 확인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여러분하고 같이 개봉기 그리고 프리, preview만 봤습니다. 개봉기하고 preview만 봤습니다. 좀 새 걸로 구입한 거고요. 어, 가격은 한 네, 삼백만 원대 정도, 예, 그렇게 구입했습니다. 어, Neve 삼삼육공구는 지금 영국이 제일 쌉니다. 영국에서 만들었죠? 네, 영국 제고 영국이 제일 쌉니다. 그거만 알아두시면 돼요. 네, 리뷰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Neve 삼삼육공구의 역사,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사용법까지 전부 다 소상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썰마초였습니다.